이거 보세요. 마트에서 일본 사탕이라고 해서 사왔거든요. 안에 팥이 들어있대. 그래서 한번 먹어보려고 이거 얘기하면서. 사탕 먹으면서 얘기해도 되나? 이렇게 생겼지? <laughs> 이거 그거 맛인데? 그 뭐지? 그 아, 한국 아이스크림 중에 그거 있잖아요. 그 하얀색 아이스크림 안에 팥 들어있는 거. 뭐라 그러지? 앙, 앙꼬바? 앙금바? 아닌데? 하여튼 막 그런 비슷한 이름이 있는데? 그거랑 똑같은 맛인데? 저는 일단 제 개인적인 얘기부터 시작을 하자면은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주변에서 항상 그 말을 되게 많이 들었어요. 부럽다. 너는 꿈이 있잖아. 이런 말. 근데 내가 정말로 막 그 꿈을 하나를 온갖 확신을 가지고 덤볐냐? 그, 그, 그렇진 않았어. 근데 그 꿈을 이루고 싶다는 마음은 컸고요. 그리고 마음이 큰 이유는 뭐 확신이라기보다는 그냥 그게 너무 재밌었던 거지. 그러니까 좋아하는 일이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보통 제가 가장 많이 들었던 얘기 중에 하나가 좋아하는 일이 있는 사람이 부럽다는 얘기도 되게 많이 들었거든요. 그 얘기가 그 얘기겠지만 아까 했던 얘기랑 그 좋아하는 일이 없는 사람들은 이제 자기가 어떤 거를 직업으로 가져야 될지 잘 모르겠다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살면서 그런 사람들 되게 많이 봤는데 좋아하는 일이 늘 있었던 사람으로서 한마디 하자면 어, 좋아하는 일이 있다고 해서 그걸로 진로가 반드시 정해지는 건 절대 아닙니다. 그리고 좋아하는 일이 한 가지일 수만도 없고요. 그러니까 되게 자주 바뀔 수 있어, 생각해보면. 좋아하는 일이 있으면은 몰두할 수 있다는 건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내가 좋아함으로써 그 일을 하는데 드는 에너지가 줄어들고 그리고 집중력도, 집중력도 더 좋아질 수 있지. 그런데 그게 반드시 그 직업을 가질 수 있는 길이 저절로 열리는 건 얘기하는 건 아니야. 내가 아무리 좋아한다고 하더라도 그 직업을 가지면서 어, 되게 많은 방해물을 만날 수도 있어요. 그것도 단순히 내 능력이 부족해서 생기는 장애물이 아니라 내가 그 직업에 대해서 꿈을 꿀 때까지만 해도 상상하지 못했던 장애물들. 정말 심각하게는 내 실질적인 안전과 관련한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는 거예요. 직업마다 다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예, 주로 그것 때문에 이전에 있었던 예체능 계통에서 어, 발을 빼야겠다고 결심을 한 결정적인 케이스. 그렇기 때문에 음, 그때 이제 새로운 직업을 찾기를 시작했죠. 어디든 어, 외국으로 나가서 사는 거를 도전해보고 싶은데 어, 어느 나라가 좋을까 알아보다가 일단은 캐나다가 가장 그 문턱이 현재로서는 어, 낮은 편에 속한다는 걸 알고 도전해보기로 한 거고, 그리고 제가 선택하려고 했던 직업군, 그러니까 개발자가 먹고 살기에, 직업을 구하고 먹고 살기에 괜찮은 나라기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캐나다를 결정을 했던 거고, 다만 이제 그 개발자를 결정하는 과정에서 어, 저는 생각보다 되게 우연의 연속이었어요. 평생 동안 그렇게 하고 싶은 일이 늘 있었고 꿈을 향해서 미친 듯이 달려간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막상 지금 내가 가진 직업은 되게 우연의 일치였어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제가 만나가지고 이런저런 토론을 하고 뭐 프로젝트를 하던 사람들이 있었는데 거기서 이제 얘기가 나온 거죠. 어, 우리 그냥 같이 게임 한번 만들어 볼까? 어, 이렇게 얘기가 나왔는데 당장 그 안에서 이제 게임을 관련해서 개발을 해보거나 뭐 프로그래밍 언어를 다루거나 이랬던 사람이 없었던 거지. 그래가지고 뭐 저는 어렸을 때 어, 계속 예체능 계통이 있긴 했지만 어렸을 때 수학이나 과학 이런 걸 되게 좋아했기 때문에 뭐 뭔지는 모르지만 내가 한번 해볼게. 어, 일단 내가 한번 해보지 뭐. 이렇게 하고 나서 어, 그 취성패 어, 정부의 지원을 받아가지고 프로그래밍 언어 학원을 다니기 시작한 거예요. 그런데 그 당시에 제가 되게 정서적으로 힘들었을 때였어요. 그러니까 정서적으로 제정신이 아니었기 때문에 어, 우울증 약, 불안장애 약, 공황장애 약 같은 것도 굉장히 많이 복용하고 있었고, 또 불면증도 굉장히 심해가지고 수면제 어, 반중독이 되어 있었던 상태라 늘 제정신이 아니었어요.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음, 약 부작용도 굉장히 심하게 일어나가지고 그 뭐랄까 그 근육이 그 수축하는 병 있잖아요. 그것처럼 앉아가지고 하루 종일 자세를 안 바꾸고 그렇게 살기도 했어요. 부작용 때문에. 몸에 기운이 없어가지고. 그랬던 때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친구들끼리 이야기 나오는 것에서 다니기 시작한 그 학원, 거기서 배우기 시작한 그 프로그래밍 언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밌더라고요. 그러니까 거의 인생의 사람이 살면서 그렇게 많이 겪지는 않을 만한 정신 상태를 겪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물론 되게 술술 배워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할만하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그때 제가 정서적으로 되게 힘들었다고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그랬는지 몰라도 어, 코딩을 하고 있으면 그 당시에 고통스러운 일들을 잊을 수가 있었어요. 그 당시에 어, 제가 막 주변에서 되게 막 공격을 받고 그랬는데 되게 억울한 거였어요. 그것도 제가 막 저를 알던 사람들은 저를 막 그렇게 뭐라고 하지 않았는데 저를 전혀 모르던, 제가 존재하는 줄도 몰랐던 이름 모를 사람들이 막 욕을 했었던 거지. 그래서 음, 아, 나는 내 양심을 팔아먹고 살았다고 생각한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오해만으로도 이런 일이 생기는구나 라는 걸 막 마음이 고통스러운 와중에도 일단 코드를 쓰기 시작하면 어, 이과잖아요. 이과 머리를 쓰다 보면 이상하게 그 일이 잊혀지더라고요. 그때 막 심리 상담도 받고 그랬는데 아무 도움이 안 됐거든요. 저는 정말로 아무 도움이 안 됐어요. 근데 이과 공부는 도움이 됐다. 그리고서 이제 그때 생각을 한 거죠. 나는 한 번도 살면서 인생의 평탄한 순간이라고는 머리털 나는 순간부터 겪어본 적이 없는데 그런 순간에도 이게 할만하다는 생각이 드는 거면 이걸 직업으로 가지면 내가 굶어 죽지는 않을 수 있겠다. 그런 확신을 좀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개발자가 되면 어, 영주권 점수도 조금 더 나오고 하니까 이걸로 해야겠다. 그리고서 어, 개발자를 목표로 유학을 오게 된 거죠. 그리고서 지금 인턴십을 가지고 일하게 된 거고요. 어, 되게 개인적인 얘기가 길어졌는데 결론은 그렇습니다. 어, 제가 여기서 배우게 된 거는 그냥 우연히 될 거야, 기다려 가 아니라 해보라는 거예요. 결정하고 나서 하지 말고, 그러니까 내가 이 진로로 가야겠다라고 결정을 하고 나서 그 직업을 시작하지 말고 일단 이것저것 그때그때 내 손에 닿는 거, 그때그때 시간이 나한테 가져다 주는 거, 그때 내 주변 사람이, 그때 내가 나 자신이 나한테 갖다 주는 것들을 그냥 해보세요. 그냥 해보다가 하면서 결정하세요.
이게 막상 결정해놓고 시작하다 보면 어, 내가 생각했던 거랑 되게 많이 다를 수 있어요. 물론 제가 예체능 계통 일이라고 해서 제가 결정하고 시작한 건 아니에요. 그것도 우연찮게 시작해가지고 흘러가긴 했지만 하다 보니까 내가 가장 좋아했던 부분들은 어, 생각보다 제가 먹고 사는데 별로 연결시켜주지를 못했어요. 음. 그리고 제 안전과 제 인생의 존엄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그게 뒤흔들리는 사건들이 일어났을 때는 아, 잘 모르겠다. 내가 이 직업을 하면서 계속 이렇게 어, 죽고 싶다는 생각을 하지 않을 수 있을까? 라는 고민에서 답이 어, 쉽게 내려지지 않았을 순간에는 직업을 바꿔야겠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그걸 또 막 후회하고 그러진 않아. 내가 그걸 해보지 않았다면 해보지 않았던 것 때문에 되게 후회했을 거예요. 왜냐면 그 뒤에 숨겨진 걸 몰랐을 테니까. 알기 때문에 이제 그것도 쉽게 손을 딱 떠나서 그만둘 수 있게 된 거지. 몰랐으면 계속 미련이 있었을 거예요. 네. 그리고 만약에 그 지금 내가 이미 직업을 하나 갖고 있어요. 근데 그 직업을 계속 갖고 싶지 않아. 그래서 지금 직업을 바꾸고 싶은데 당장 뭘 해야 될지는 모르겠다. 그런 경우 뭐 당장 다 버리고 나서 새로 시작하기 쉽지가 않잖아요. 그럴 때는 어, 작은 시간이라도 짬을 내서 해보세요. 근데 그 해본다는 게 그 직업이 요즘 뭐 전망이 어떻다더라 뭐 그런 거는 진짜 그냥 스쳐 지나가는 이야기처럼 들으시면 돼요. 물론 먹고 사는 문제를 결정할 때 그 문제들이 아예 안 중요한 건 아니거든요. 근데 그런 문제 때문에 직업을 결정해서는 안 돼. 후회할 수도 있어요. 당신처럼 고민을 하는 사람이라면. 그냥 어, 난 내 인생의 목표는 그냥 단순해. 내가 아무리 고생을 하고 뭘 해도 나 그냥 돈만 벌면 다 돼. 이런 사람이 아닌 이상 어, 내가 직업을 갖고 싶은 거, 내가 하고 싶은 일을 고민하는 사람인 이상 아무거나 하면 후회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작은 시간이라도 짬을 내서 남들이 하는 말 듣지 말고 그 직업을 둘러싼 소문에 대해서 공부하지 말고 그 직업을 가졌다고 생각하고 시작해보세요. 예를 들어서 아, 나는 사실 지금 그냥 알바생이야. 그런데 어, 빚내서라도 로스쿨을 가보고 싶어. 이런 생각이 만약에 들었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 뭐 요즘 로스쿨이 어떻다더라 막 이렇게 소문 들으면서 상황 파악부터 먼저 하지 마세요. 그거는 어차피 사람 마음이 어차피 불안해서 알아서 공부하게 돼 있어. 거기다 따로 시간을 투자하지는 마세요. 근데 대신에 로스쿨에 들어가면 무슨 공부를 하는지 알아내서 그 공부를 직접 해보세요. 해봐. 직접.
그 책을 들여다보세요. 내가 그 학생이 됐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내가 생각했던 거랑 좀 다르네 할 수도 있고 용기를 잃어버릴 수도 있어. 근데 용기를 잃어버렸다가도 아, 안 되겠다, 나 안 될 것 같아 하고 포-, 포기하고 나서 다음날 뭐 자고 일어나는데 화장실에서 응가하다가 갑자기 생각이 바뀔 수도 있잖아. 힘들다고 생각했는데 아니야, 잠깐만, 다시 생각해보니까 억울한 것 같아. 나 이거 할 수 있어. 내가 왜 겁내고 있지? 해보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고. 그러니까 해보기 전엔 모른다. 머릿속의 뇌피셜은 뇌피셜일 뿐이다. 소문은 소문일 뿐이다. 해보기 전에 모른다. 이거예요. 그 직업을 해보기 위해서는 되게 많은 것을 포기해야 된다고 하면 조금 더 생각해야 될 수는 있겠지. 하지만 내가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선에서 해볼 수 있는 건 다 해보세요. 뭐 이것저것 막 발만 댄다고 옆에서 뭐라고 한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꺼지라고 하세요. 해보기 전에 몰라. 그 사람들이라고 뭐 물어보세요. 그 사람들한테. 너는 날 때부터 네가 뭐 할 줄 알았어? 너는 이런 데 시간 투자한 적 한 번도 없어? 넌 남이 시킨 대로 살아가는 인생이야? 너는 그렇게 살아. 이렇게 얘기하세요. 일단 내가 원하는 직업을 알기 위해서는 내가 원하는 직업이라는 게, 어, 날 때부터 가슴속에 이렇게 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는 걸 받아들여야 돼요. 이 나라는 인간 자체도 날 때부터 가지고 나, 났던, 날 때부터 가지고 있던 모양도 있지만 커가면서 만들어지는 것들도 되게 크거든요. 근데 그 커가면서 만들어지는 부분도 내가 직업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되게 많은 영향을 미치는데 그 부분이 없이, 그 부분과 서로 어, 상의하는 거 없이 그냥 갑자기 직업을 결정하기는 힘든 거예요. 물론 그런 사람들도 있겠지. 그런데 아닌 사람들이 더 많다는 거예요. 그리고 뭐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그냥 우연히 해봤는데 너무 재밌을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거랑 해보는 거랑 언제나 같을 수도 있지만 차이점이 있다. 같다고 하더라도 내가 몰랐던 것을 분명히 더 알게 된다. 이걸 항상 염두에 두셔야 돼요. 그리고 내가 원하는 길은 어쩌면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일은 어쩌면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만들어지는 걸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항상 해야 돼요. 지금까지의 내 경험, 그리고 지난달의 경험, 어제의 내 경험, 그리고 다음 달에 내가 겪게 될 내 경험에 따라서 내가 직업을 결정하게 될 수도 있다. 정해져 있는 답을 찾는 게 아니에요. 합의를 이뤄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는 게 더 빠를 거예요. 내가 나 자신과 내 인생과 타인의 세상과 약속을 만들어가는 과정, 서로 이해를 해가는 과정, 합의를 이뤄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직업을 찾는 과정이라는 거는 정답을 찾는 게 아니라는 거 꼭 기억해 주면 될 것 같아요. 그게 오늘, 어, 제가 제 경험을 바탕으로 했을 때 제가 해줄 수 있는 말이고, 뭐 다른 의견들이 있을 수 있겠지만 일단 저는 되게 늦게, 어, 이전과는 되게 많이 다른 직업을 갖게 된 케이스고, 그 과정에서 있었던 생각들 그리고 경험들을 바탕으로 혹시 이제 헤매는 사람들이 있으면 도움이 될까 싶어가지고 얘기를 해봤습니다. 정리를 해서 얘기해볼까요? 첫 번째는 결정하고 나서 하지 말고 해보면서 결정해라. 두 번째, 그 직업에 대해서 고민하지 말고 그 직업을 둘러싼 소문에 대해서 공부하지 말고 그 직업을 시도해봐라. 세 번째, 진로를 찾는 과정은 정답을 찾는 게 아니라 합의를 도출하는 과정이다. 이렇게만 기억해주면 될 것 같아요. 뭐 아직 진로 안 찾은 상태에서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한번 자기 자신과 이야기를 되게 많이 해보세요. 아, 한 가지 빠뜨린 게 있는데, 그 요즘은 직업이 하나가 아니라고 하잖아요. 네, 부담 갖지 마세요. 너무 불안해하면서 직업을 찾을 필요가 없다. 여러 개일 수도 있고, 여러 개였던 직업이 다 각자 다른 길을 가는 게 아니라 다 다른 길을 가는 줄 알았는데 어느 순간 만나보니까 한 군데서 그 길이 다시 이어질 수도 있어요. 지금 제가 그렇거든요. 제가 이, 여태까지 해왔던 예체능 관련한 것들 갑자기 개발자 됐다고 다 날아가는 게 아니에요. 내가 그때 거기서 얻었던 생각들, 깨달음들, 요령들, 지식들, 게임 개발을 지금 다 쓰고 있거든요. 걱정하지 마세요. 알았죠? 안 쓰면 또 어때? 그때 그 시간은 내가 그렇게 보냈던 거잖아. 오케이? 직업 때문에 고민하는 사람들 다 화이팅입니다. <laughs> 영상 막바지니까 얘기하는데 사탕 안에 팥 알갱이가 막 들어있습니다. 알갱이인지 알갱이 안에 들어있는 그것만 들어있는 건지 씹으니까 더 이상 사탕이 아니라 팥 덩어리야. 그랬다. 이빨에 막 끼는.